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마녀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봐드릴 타로 주제는 오월 여러분들의 총 운세에 대해서 봐드리려고 해요. 사랑, 일, 금전과 관련된 모든 메시지들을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네 개의 카드 중에 가장 마음이 끌리고 여기에 내 이야기가 있을 것 같고 에너지가 느껴지는 카드를 하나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느낌이 오지 않으신다면 화면 위에 손을 올리신 다음 카드 위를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시면서 가장 선택하고 싶으신 카드를 골라, 고르신 다음 리딩을 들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주사위 색상 지정하도록 할게요. 주사위 색상 지정했고요. 연두님들부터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두님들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두님들은 기본적으로 지혜로우면서 침착하시고 현명함과 내재된 내면의 강인함을 좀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좀 이분법적인 사고가 강하기 때문에 좀 확실한 장점도 있지만 반면에 내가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아니다라는 판단이 든다면 과감하게 좀 끊어내는 성향이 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오월 달에는 여러분들의 그러한 성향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옳다, 나쁘다, 혹은 좋다, 싫다 그런 호불호 측면이 굉장히 강해지는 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싫다고 한, 하는 어떠한 부분이 생긴다면 그러한 부분들을 과감하게 잘라내고 뭔가 싫은 부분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표현을 하는 한 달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인 측면을 가져다 줄 수도 있기는 하지만 반대로 여러분들에게 조금 안 좋은 일을 가져다 줄 수도 있다고 해요. 어떠한 일을 정리하고 깔끔하게 뭔가 나아가기 위한 단계로서 여러분들의 선택에 있어서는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됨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결단이 될 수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의 이러한 성향 때문에 좀 다른 분들에게 구설수나 뭐 조금은 여러분들의 성향이 성향에 대해서 조금 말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여러분들의 그러한 성향의 장단점이 확실하게 두드러질 수 있는 달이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조금은 언행에 있어서 주의를 하시는 것이 중요해 보인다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오월 한 달 동안 어떠한 남자분이나 혹은 여성분, 이성에게 조금 좋은 인기나 제안, 소개팅 제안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를 지켜보고 있던 어떠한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좀 적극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는 한 달이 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호불호가 확실한 성향이기 때문에 좀 만약에 이 이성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신다면 과감하게 베어내는 것보다는 조금 유연하게 상대방에게 좋은, 좋고 싫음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조금 언행에 조금 부드러움을 첨가하여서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도록 얘기를 전달하시는 것이 조금 현명해 보인다고 보여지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오월달 동안 조금은 일상이, 일상의 평범함보다는 조금 특별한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그러한 사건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변화를 가져다 줄 수도 있다고 해요. 그 변화가 정신적, 내면적 성숙과 관련된 어떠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가치관에 혹은 생각, 여러분들의 신념에 굉장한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어떠한 사건이 펼쳐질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이 평소에 믿고 있었던 어떠한 신념들을 너무 그 부분에만 얽매여서 생각하시기보다는 이번 한 달 동안은 조금 유연하게 생각하시는 사고를 조금 가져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어떠한 믿음이 항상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한 달 동안 마음에 드는 이성이 나타난다고 하신다면 그 분과 좀 어느 정도 진전될 수 있는, 발전할 수 있는, 조금 썸남이 있으셨다면 한 단계의 관계가 업그레-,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발전적인 한 달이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럼 여러분들의 오월 운세에 대해서 조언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의 그런 확고하고 명확한 취향이 조금은 구설수가 될 수가 있고, 그리고 기존에 경쟁하던 분이 있었다면 혹은 여러분들을 조금 마음에 안 들어하고 있었던 주변 인물이 있었다면 그 분들의 여러분들에 대한 구설수, 어떤 뭐 사담이라든지 이러한 말들이 조금 나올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최대한 언행에 조심을 해주시면 무난한 한 달로 보여지실 것 같고요. 또한 여러분들은 이번 한 달 동안 좀 고집이 강해질 수도 있는 달로 보여지기 때문에 최대한 유연한 사고와 그리고 융통성 있는 처세술을 조금 행동해 보신다면 조금 무난하게 이번 달을 잘 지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럼 연두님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분홍색을 뽑으신 분홍님들 리딩 하도록 할게요. 분홍님들은 지금 굉장히 마음이 힘들다든지 혹은 이 상황이 너무 여러분들을 마음 아프게 하는 어떠한 사건이 있었을 수가 있었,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뭔가 좀 주변에서 여러분들을 뭐 괴롭힌다든지 그리고 걱정, 근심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또 잠을 이루지 못한다든지 혹은 좀 너무 생각이 많아져서 좀 무기력하고 뭔가 정말 극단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좀 살기 싫다든지 이러한 생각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만큼 좀 마음이 아프고 힘든 카드들이 좀 많이 나왔는데요. 그치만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월달 동안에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힘들었던 일들이 좀 정리가 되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주변에서 여러분들을 좀 안 좋게 본다든지 혹은 여러분들을 괴롭혔던 사건, 사고들이 좀 정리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오월달은 좀 즐겁고 밝고 뭔가 좀 신나는 일들이 생길 거라고 해요. 그래서 너무 지금 걱정을 좀 이렇게 꽉 잡아서 내가 너무 그 걱정에 얽매여 있기보다는 조금 신나는 생각을 한 번이라도 좀 해보시는 것이 좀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오월달 동안에 좀 의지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생긴다고 해요. 그게 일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계획하고 있는 공부, 사업, 뭐 생각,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했던 목표, 뭐 이런 것들을 달성해 나갈 수 있는 추진력이 있는 한 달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과 관련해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과거에 좀 힘들고 좀 마음이 아팠던, 좀 내, 나의 마음을 닫게 했던 그런 사건들이 있었다고 하신다면 오월 달에는 그런 사건들이 어느 정도 지나가면서 여러분들의 얼어있던 마음을 좀 녹여줄 수 있는 그러한 즐거운 사건들이 생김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좀 미래를 함께 할 수 있는, 내가 믿을 수 있는, 뭔가 미래를 좀 생각하게 하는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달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사람과 만남으로써 여러분들의 소비가 조금 늘어날 수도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에, 금전이나 그리고 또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이 상대방에게 너무 처음부터 마음을 많이 주시기보다는 조금 단계별로 한 단계 한 단계 마음을 좀 확인을 하시면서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 달 동안 굉장히 즐거우면서도 뭔가 믿을 수 있는 상대를 만날 수 있는 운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뭔가 이 단계를 차근차근 한 주 한 주 이렇게 성취를 해 나가시면서 생활을 하시다 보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하니, 지금 너무 힘든 일이 있다고 하신다면 그 생각에 얽매여 있으시기보다는 나에게 즐거운 일이 일어날 거라고 계속 생각을 좋은 쪽으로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한 달은 분홍님들에게도 즐겁고 신나는 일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러분들의 오월 운세 조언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월 여러분들은 좀 한꺼번에 훅 빠질 수 있는 사람이 충분히 생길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 사람에게 마음을 한꺼번에 주시지 마시고 좀 천천히 상대방을 알아가면서 주시면 되고요. 이 상대방은 여러분들과 잘 만날 수 있는 충분히 괜찮은 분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너무 과한 의심과 상상은 안 하셔도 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내면의 소리, 내면의 어떠한 영감, 그리고 촉 이런 부분들을 좀 자신을 믿으면서 뭔가 이번 달을 잘 계획해서 나아가신다면 충분히 이번 달은 무난하게 잘 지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럼 분홍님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보라색을 뽑으신 보라님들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님들은 뭔가 좀 어디 사회에서 초년생일 수가 있고요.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 뭔가 어떤 단계가 있다면 내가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좀 뽑으셨을 것 같은데, 이분들은 항상 배우려는 자세가 되어 있고 어딜 가든지 아, 저 친구 참 마인드가 잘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좀 남들이 봤을 때 혹은 여러분들의 기본 자세도 그렇고요. 남들이 봤을 때 좀 자세가 되어 있는 마인드가 좋은 그런 좀 좋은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사람으로 좀 많이 보여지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런 마인드 때문인지 주변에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나 그리고 어떠한 일들을 좀 많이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일복이 있다든지 인복이 있다 이런 소리를 좀 많이 들어보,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여러분들을 귀엽게 보고 좋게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일상이 그렇게 잔잔하고 평범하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번 달은 여러분들의 그런 특성이 두드러지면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좋은 점이 좀 두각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기회나 일들이 많이 생성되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에게는 좀 일이 좀 많아질 수가 있고 기회가 좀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스트레스를 좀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스트레스가 여러분들을 성장시킬 수 있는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충분히 받으셔도 여러분들의 해가 되지, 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은 좀 즐기시면서 성장할 수 있는 달로 만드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의 달이 될 수 있는 달로 보여지네요. 그치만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 막 누군가를 짝사랑하고 계신다거나 혹은 뭔가 썸을 타고 계신다든지 혹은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뽑으셨다고 하신다면 뭔가 재회를 바라실 수도 있는 마음이 좀 보여지기도 해요. 그치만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상대는 다른 이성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이성의 숫자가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이 있을 수 있다고 해요. 그런 점으로 봐서 이 상대방 분은 굉장히 매력이 있고 그리고 다른 이성들이 봤을 때 이 상대방 분을 굉장히 호감 있게 보기 때문에 주변에 항상 이성이 많은 그림이고 그리고 그 이성들이 이 상대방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그 이성은 아쉽게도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너무 인기가 많은 그런 상대를 선택하시기보다는 이번 달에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뭔가 여러분들의 좀 다, 여러분들의 매력을 알아보고 다가올 수 있는 인물이 있다고 하니 좀 주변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사람만 보는 것이 아니라 좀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다면 좀 천천히 둘러보시는 것도 좋다고, 좋은 달이라고 합니다. 그럼 보라님들 추가 조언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음, 여러분들은 좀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 상대방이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좀 여러분들이 좀 우상처럼 바라보는, 뭔가 내가 아, 저 사람과 잘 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이성일 수가 있는데요. 그 분은 아쉽게도 여러분들을 좀 바라보기보다는 주변에 사람이 많은 모습이 좀 있어서요. 여러분들은 그런 부분 때문에 아, 뭔가 내가 매력이 없나? 아, 내가 조금 많이 모자란가? 라는 그런 자존감이 깎이는 생각을 하시면서 좀 자기 비하를 하시기보다는요. 충분히 여러분들은 매력이 있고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지켜볼 수 있는 정말 좋은 상대가 또 나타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괜히 여러분들에게 마음을 주지 않는 그 상대 때문에 좀 마음을 졸이는 것을 좀 최대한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여러분들을 좋아해주는, 좋아, 좀 매력을 알아봐 줄 수 있는 그런 상대를 찾아보고 만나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라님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빨강님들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강님들은 좀 균형이 잡힌 삶을 지향을 하시고 뭔가 내가 생각이 좀 형평성이 있는 그런 좀 정의로운 사고를 하는, 합리적인 판단을 하는, 뭔가 일을 할 때도 뭔가 좀 꼼꼼하고 내가 좀 정확하게 뭔가 일 처리를 하려는 그런 좀 세심한 면이 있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뽑으셨을 것 같은데요. 이번 주, 이번, 이 빨강님들은 이번 달에 뭔가 좀 이룰 수 있고 여러분들의 내면이 한층 성숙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균형 잡힌 삶이 한층 더 단단해지는 그런 계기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일, 그리고 삶, 그리고 사랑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의 어느 정도 초석을 많이 다지어 가고 있는 그런 단계라고 보여지고요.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내가 힘든 게 와도 이제는 좀 즐길 수가 있고 한층 성숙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좀 많이 내가 생각해도 이전보다 좀 내가 많이 성숙해졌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내가 많이 달라졌구나 할 수 있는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달들, 달이 될 거라고 해요. 예를 들자고 한다면 옛날에 내가 어떠한 일이 생겼을 때 그 일이 너무 슬프고 힘들고 견딜 수가 없었다고 한다면 이번 달에 똑같은 일이 발생한다면 우-, 웃어 넘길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길 거고요. 그리고 어떠한 내면의 힘도 좀 더 단단해지면서 더 강인해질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번 달에 어떠한 만약에 짝이 없으셨다면 어떠한 여러분들의 좀 아, 나랑 정말 잘 맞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좀 좋은 상대를 만날 수 있는 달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번 달에는 여러분들의 외모가 한층 상, 좀 더 성숙해지고 더 아름다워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어느 정도 내가 살이, 예를 들어 살이 쪘다고 한다면 조금 더 날씬해지고 몸매가 좀 더 좋아진다든지 이전보다는 내가 이성적인 매력이 좀 한층 업그레이드 될 수가 있는 그런 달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뭐 여러분들이 계획하시고 있는 뷰티 관련된 어떤 나에게 투자를 해야겠다 하신다면 좀 더 투자를 해보신다면 효과를 좀 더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좀 이번 달에 좀 상대를 만나신다면 조금 나보다는 성숙한 상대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이 상대를 선택을 하실 때 기준이 여러분들보다 내가 좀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런 상대를 고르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 빨강님들에게 드리는 조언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빨강님들은 이번 달에 굉장히 내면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지금은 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충격적이지는 않겠지만 좀 여러분들을 단단하게 하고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사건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해요. 그치만 이 말씀을 들으시고 너무 겁을 먹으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이 사건을 유연하게 대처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능력치가 충분히 생긴 있는 분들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능력치가 이번 달에는 한 단계 더 성숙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 이번 달에 운이 또 좋기 때문에 이러한 사건들을 현명하게 잘 처리해 나갈 수 있는 달로 보여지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분들은 좀 특이하게 추가 조언을 드리자면, 뭔가 이번 달은 좀 옷을 입으실 때나 패션, 뭐 이렇게 뭐 가방이나 뭐 이런 옷, 장신구 이런 거를 좀 하실 때 조금 더 화려하게 좀 해보시거나, 혹은 옷 색깔을 조금 내가 이전에 블랙, 뭐 어두운 계열을 좀 많이 입으셨다면 좀 더 화려하고 밝은 계열을 좀 많이 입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조언을 드리고 싶네요. 그럼 빨강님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오월달 여러분들의 총 운세에 대해서 보여지는 모든 것들을 읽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분들에게 맞지 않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좋은 점만 쏙쏙 골라가셔서 다가오는 오월에도 늘 좋은 일만 있으시고 항상 현명하고 뭔가 지혜롭게 잘 대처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오월달이 되기실, 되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일 많으셨으면 좋겠고요. 뭔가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